Becky, Charlie, cut it out, please.
What is your problem? Oh my gosh, those are mine! No, they're not! Yes, they are! You broke them!
Cut it out!
But she broke them! Let me go! Let me go! Let me sail, let me sail, let the Orinoco flow. Let me reach, let me beach on the shores of Tripoli. Let me sail, let me sail, let me crash upon your shore. Let me reach, let me beach far beyond the yellow sea. Da, da, ooh. Da, da, ooh. Da, da, ooh. Da, da.
현대차는 호주에서 산타페를 위한 최신 광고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호주에서 가장 잘 팔리는 차는 도요타 Hilux고 시장 점유율도 도요타, 마즈다, 현대차 순이지만 여기는 Marketing 트렌드를 알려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저는 현대가 호주에서 취하고 있는 전략, 바로 포지셔닝에 대해 말해보려 합니다. 포지셔닝은 소비자의 마음 또는 인식에서 경쟁 브랜드에 비해 특정 브랜드가 차지하고 있는 위치를 강화하거나 변화시키는 전략으로 이 포지셔닝의 선구주자로는 바로 잭 트라우트와 알리스가 있죠. 이들의 책 포지셔닝에서는 포지셔닝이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잠재 고객의 마음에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도요타 Hilux 같은 경우 전쟁에서도 쓰일 정도로 미친 내구성을 자랑하고 2010년 탑기어 방송에서도 불지르고 떨구고 바다 건너도 멀쩡하게 스튜디오로 들어오는 극강의 내구성 하나로 인정받았고 호주 국민의 뇌리에 딱 제대로 박혀서 그 상승세를 그대로 가지고 왔었죠. 그렇다면 현대차는 호주 국민의 마음에 무엇인가를 한 걸까요? 바로 현대의 가족을 위한 차로 차량의 특성을 활용해 포지셔닝 한 것이죠. 가족이라 느낌일 수 있겠으나 한국적인 관점이 살짝 묻어나죠? 실제로 산타페는 호주의 대형 SUV 구매자들 사이에서 혁신적이고 고급스러운 패밀리 SUV로서 오랫동안 브랜드 이미지를 쌓아왔습니다. 최근에 현대차 광고들을 봐도 트렌디하고 고급진 느낌이 물씬 나죠? 캠페인의 관점에서 보면 현대차의 전략은 새로운 산타페가 오늘날의 가족들을 염두에 두고 지능적으로 디자인되었기 때문에 이 기능들을 강조하고 싶었겠죠. 광고 내내 나오는 말다툼하는 두 남매가 부르는 노래는 Enya의 8, 90년대 Orinoco Flow입니다. 이 시대의 음악을 듣고 자랐던 사람들에게 익숙하고 대중적인 음악을 선곡한 것이죠. 이 BGM을 선곡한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니란 거죠. 산타페를 가족과 함께 탔을 때 모두가 편안하고 행복할 수 있다. At last peace. 마지막 문구에 반영됩니다. 호주의 차 시장은 아시아권이 제패한 지 오래지만 차후 몇 년 안에 매출 순위가 바뀔지 이 또한 주목해 볼 만합니다.